오늘도 하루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점을 그림으로 전달할게요. 자, 오늘 제목 있어요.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언약의 여정.
언약의 여정.
우리 모두 그리스도 언약의 여정을 가야 하는데, 우리의 과거에 그리스도가 없을 때의 과거, 자, 그리스도가 없는 지금도 그리스도 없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불신자라고 해요. 우리의 과거이기도 해요. 망하는 길을 가요. 이건 시계는 시계가 아니고 인생의 시간표예요. 이 인생의 시간표에서 불신자는 출발이 어디서 출발이냐 하면 그 출발점이 마귀 자녀로 시작해요. 어, 엄마 태중에서부터 이미 어, 마귀의 영을 받아서 인생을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시간이 지날수록 어, 내가 중심이 되어져요. 어, 내가 좋으면 좋고 내가 싫으면 싫고, 그래서 나를 위해서 사는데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져요. 그냥 마귀가 주는 것은 내가 우상이고 나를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살아보니까 돈이 정말 정말 필요해서 돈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이것을 향해 달려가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한계도 오고 스트레스도 받고 어려움이 올 때 어, 이렇게 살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염려도 되고 근심이 되니까 무슨 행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사도 지내고 고사도 지내고, 그리고 미래를 알아맞추는 점도 치러 가죠. 어, 박사님이 돼도 그렇고 부자가 돼도 그렇고 누구나 이렇게 가야 하는 거예요. 인생의 시간표가 마귀와 함께 가기 때문에 내가 나이가 들수록 어떤 위치에 있든지 나는 누구랑 동행하느냐 하면 마귀랑 동행을 해요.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상숭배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사단을 섬기다가 사단에게 아예 사로잡혀서 이런 행위를 사는 사람도 나오게 되어져요. 그래서 사단이 가져다주는 생각, 사단이 가져다주는 감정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점점 정신적으로 비폐해져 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다툼도 생기고 원수도 맺게 되고 육신도 문제가 생기게 되어져 있어요.
아무도 이런 꿈을 꾸면 가다가 인생의 마감을 지옥을 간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정해져 있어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고 반드시 심판을 받아서 지옥으로 끝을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살아온 부모님들이 남겨준 거 있어요. 삼, 사대가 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사상과 어, 영적인 유산을 남겨줘요. 그리고 결국은 예수를 믿는다고 믿으면서도 복음을 잘 이해하지 못한 채 이런 사상과 이런 것으로 살다가 보니까 교회 왔는데도 우상처럼 하나님을 생각하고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인생의 마감은 마귀 자녀가 가는 영원한 멸망으로 인생이 끝나서요. 우리의 과거이기도 하고 지금도 이 속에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어둠에 있는 우리에게 빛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 빛의 이름이 예수였어요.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이 어둠에 있는 마귀를 멸하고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마귀 자녀로 출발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로 오시고 이 사단에게서 빠져나올 수 있는 왕으로 오시고 또 영원한 저주와 지옥의 문제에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하나님이 재앙과 저주에서 완전 해방시켜주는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다 해결하셨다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게 사단을 이길 왕으로 오셨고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시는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이 안에 있는 자체가 돈이 많아도 공부를 많이 해도 저주와 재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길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오직 영원한 언약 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아멘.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시고 영원까지 계셔요. 자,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가라고, 언약의 여정을 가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리스도를 영접한 나는 신자라고 그래요. 자, 그리스도를 영접한 나에게 어떤 축복이 와 있는지 축복의 시간표를 자, 누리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출발은 어디서 출발이 되어지죠? 우리의 출발은 그리스도로 출발해요. 마귀 자녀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내 인생의 시작은 주인은 누구예요? 그리스도. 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제사장, 나의 선지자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 시작이 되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감람산에 주신 그 언약과 미션을 붙잡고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의 방향은 세계복음화예요. 그리스도가 없어서 고통받는 세계에 나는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성령 충만 일삼팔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마귀가 아닌 성삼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이렇게 이제 이걸 보고 하나님 자녀입니다 라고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이 축복으로 내 인생이 시작이 되어져요. 그래서 나는 성령 인도 받기 위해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 이십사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졌어요. 이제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위해 이제 기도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흑암이 결박이 되어지고 자, 천사가 함께해요. 때로는 하늘 군대를 보내서 위험에서도 건져주기도 하고, 이제 나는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땅에서 누릴 수 있어요. 항상 계시고 영원히 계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나는 뭐예요? 내 인생의 결단과 결심과 여기에서 학문도 하게 되고 경제도 하게 되고 정치도 하게 되어서요. 그래서 나는 누구랑 함께 시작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하고 내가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가 들수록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시작하고 출발하고 마감도 이 그리스도를 전 세계에 전달하는 이 방향 속에, 이 목표 속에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도 부모님도 무슨 결단을 하죠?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음을 믿어야 되고 이 방향을 맞추고 기도하고 자, 누려야 됩니다. 자, 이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멸망으로 시작되었던 내 인생이 그리스도가 오셔서 축복의 여정으로 바꿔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참 주인이 되어서 주님이 주신 비전과 꿈을 가지고 오늘도 주만 바라보는 또 세상 살리는 참된 꿈을 기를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에게 또 부모에게 축복해 주세요. 참빛 되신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의 어둠을 먼저 치료해 주셔서 세상의 빛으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축복 주신 하나님께 영광.
엄마.